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
반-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또 자, 지난 시간들 잘 지내셨는가요? 오늘 우리가 또 맛 탐방하러 간 곳은 장꼬방.
방.
장꼬방.
이름이 결국은 음식을 어떻게 만들 건가, 어떤 음식일 것인가 라고 하는 걸 상상하게 만드는데, 장꼬방 하면 상상되는 게 있나요?
장독대.
너무 직설적이다.
원래 그게 제 스타일이에요. 여수 사투리로 장독대란 뜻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네네, 맞아요. 네.
네.
어, 다녀오신 것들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.
저기 장꼬방은 어, 각자 자기의 그 쟁반에 음식이 개인 개인 이렇게 나오는 게 좀 특이했어요.
음, 음,
아주 깔끔하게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반찬과 꼭 그 계란 후라이는 이렇게, 근데 계란 후라이 그거 놓는 그릇이 꽃처럼 너무 예뻤어요.
음. 네, 맞아요.
그리고 저는 거기에 굴비 정식을 먹었고 또 어, 그렇죠.
음, 저는 해물된장.
해물된장.
네.
네.
여기는 당연히 제육볶음 먹었잖아요.
뭐 드셨죠?
저는 여기서 제일 좀 가, 제일 비싼 메뉴였어요. 만 이천 원인데 어, 소불고기 밥상. 저는 소를 사랑하니까요.
예. 예. 아, 근데 갖다 놓으면 전 정말 이렇게 그림처럼
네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예뻤어요.
네.
네네.
예. 이렇게 내기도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건 이제 아이디어인 것 같기도 하고, 원래 이 여기가 장꼬방이, 장꼬방이라고 하는 게 들어오기 이전에 카페였대요. 이게 카페 분위기에 맞는 tableware라고 표현하죠. 이것들을 다 세팅을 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저는 이 집에서 이제 건강한, 아까 라용님이 당연히 건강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건강했던 것이 확실하게 더 건강했을 것이다라고 느끼게 만드는 게 있어요.
음.
그게 뭐냐면 재료 원산지 표시를 해주는 게 있는데, 자, 예를 들면 밥은 익산시 오산면 것을 갖다 씁니다. 쌀을. 고춧가루는 정읍시 산내면의 것을, 갓 배추는 여수시 돌산읍 것을, 무는 제주산을, 그 다음에 김은 고흥 돌김을 갖다 쓴다라고 하는 게, 이렇게 안내해 놓은 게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예.
그러니까 너무 구체적이잖아요. 우리는 대개는 다 국내산이라는 말로 퉁 치는 경향이 있는데, 여기는 정확하게 금은, 김은 어떤 거, 채소는 각각의 채소들을 어디다 가려서 쓰는지 이 산지들을 다 표현해 주는 게 결국은 소비자에게 믿고 드세요, 건강함을 우리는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.
여, 예, 맞아요.
네.
여튼 이제 장꼬방에 오면은 전국에 있는 유명한 그 농특산물은 우리가 다 맛있게 요리된 것을 먹을 수가 있다는 거.
음. 음.
예, 예.
그렇죠. 예. 그리고 또 여기 특별한 거 있다고 안 그랬어요?
음, 특별한 것이 있었죠.
요, 요거 아닌 거예요? <laughs>
바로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합니다.
생일 축하 정식이 있어요.
음.
요즘 현대인들은 뭐 바빠서도 그렇지만 생일상, 생일상을 잊어버리고도 있고 그러고 또 여건상 그러는데 그 미역국하고 어 아주 맛있는 이제 또 반찬들로 이루어진 생일 축하 정식이 있어요.
네.
예, 그래서 저희 신랑도 가서 이렇게 생일 축하 그 해주려고 저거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<laughs> 생일 축하 제가 미역국을 못 끓이니까.
<laughs> 언제쯤이에요? 겨울?
네네.
아, 이곳은 음, 그 서부 신시가지, 전주에서 서부 신시가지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또 자 이름도 굉장히 독특하잖아요. 장꼬방이라고 하니까 한번 클릭 클릭해서 한번 찾아가 보시게 되면은 충분히 어디 있는지 찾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다음에 또 생일을 맞기 위해서 그 다음에 건강한 음식을 먹고 싶다 할 때는 어디로? 장꼬방.
장꼬방.
장꼬방을 한번 놀러 가보세요. 또 식사하러 가보시고요.
네네.
자, 우리는 다음 맛집을 향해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
안녕.
안녕.
계세요. 나만의 골목 식당 복면가맛. 그래 이 맛이야 골목 식당. 아름다운 맛, 소소함 배부른 행복. 맛집은 어디? 복면가맛. 예.